자유한국당이 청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알릴 예정이거든요. 네, 최근에 그 총선기획단 논의를 거쳐서 언론에 이제 공개가 된 내용인데요. 민주당 내년 총선서 20대 경선 비용 전액 지원 추진한다. 그래서 보다 젊은 정치인들을 양성한다는 게 단순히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변화를 이끌겠다는 더불어민주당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에서 당내 경선에 참여하는 청년 후보자에 한해 경선 비용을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이른바 무상경선, 반값 경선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20대 경선 후보자는 경선 비용, 기탁금을 전액 지원받고 30대 경선 후보자는 경선 비용의 절반을 지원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상경선, 반값 경선. 그리고 이 최근에 저도 그 전체회의에 다녀오긴 했는데 엄청나게 그 청년과 여성 정치 참여 확대 방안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게 단순히 이 뱉는 공개된 어떤 정치인들의 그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엄청나게 치열하게 그 대화가 오갑니다. 왜냐면 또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해야 될 점도 정말 많고 이 세세하게 단어 하나하나 엄청나게 신경 쓰는 걸 보면서 아, 이게 그 밖에서 한 발 떨어져서 보던 정치인들은 다 똑같아라는 그 편견에서 저는 엄청나게 깨졌거든요. 그럼 이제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냐, 이런 걸 알려야 되는 거죠. 그러려고 제가 이 총선기획단에 합류를 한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강훈식 그 기획단 대변인께서 이런 내용을 이제 공개를 했는데, 이 만 39세 이하인 청년 후보자에 한해 후보자 등록비를 이제 면제하겠다고 밝힌 거고, 심지어 선거비용 대출을 지원하기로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강훈식 대변인께서 엄청 되게 스타일도 화끈하세요. 되게 재미있고. 근데 아무튼 후보자의 선거비용이 1억에서 1억 5천만 원가량 되는데 당에서 이 돈을 대출해주고 득표율 15%가 넘어 중앙선관위로부터 선거비용을 보전받으면 갚는 식으로 운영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청년 후보의 선거비용 보전 기준을 완화하는 내용의 공직선거법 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현행 선거법은 유효 득표율 15% 득표 시에는 선거비용 전액, 10% 시에는 반액을 후보자에게 돌려주는데, 이 더불어민주당은 현행 선거법을 개정해서 39세 이하 후보자에 한해서는 유효 득표율 8% 이상인 경우 전액을 5% 이상 득표율 시 반액을 돌려받을 수 있도록 이 제한의 문턱을 낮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그 현역 의원 불출마 지역구를 포함한 전략 지역에 청년과 여성을 최우선 공천하기로 됐는데, 또 정치 신인 그 가산점에 대해서도 그 청년과 여성이 경선하게 될 경우 정치 신인 가산점을 최저점인 10%만 적용하기로 한 겁니다.
<coughs> 정치 신인과 청년 그 여성이 경선하게 될 경우, 네, 그리고 현재 민주당의 당헌 당규상 청년과 여성은 10에서 25%, 정치 신인은 10에서 20%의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양측이 경쟁할 경우 이 청년과 여성에 좀 더 힘을 실어주겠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제가 항상 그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보여주기가 아니다. 그 이유가 바로 요런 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외로도 정말 그 뭐 현행 30에서 50%로 규정하고 있는 여성 참여 비율을 대폭 확대해 해당 기구들을 남녀 동수로 구성하겠다. 뭐 그리고 요 내용은 총선기획단 내에서 결정된 것으로 추후 당내 선거기구를 통해 최종 의결 및 확정될 예정이라고 말했는데요. 네, 내일이죠, 여러분. 내일 총선기획단과 2030 한판 대격돌이 이뤄집니다. 그래서 네, 최근에 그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이 젊은 친구들과 만남에서 완전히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내일 만나거든요. 네, 완전히 다른 모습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 시대의 그 참 정치인. <laughs> 어제 출판 기념회도 다녀오긴 했는데, 아무튼 정청래 홍보소통분과 위원장님과 강선우 위원님, 그리고 저, 그리고 또 정말 많은 그 멋진 분들이 오세요. 내일 오후 7시에 합정동 카우카우펍에서 2030, 이게 미리 또 신청을 받아요. 이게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구글 폼을 통해서 또 접수나 이런 걸 또 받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참고해서 내일 아마 생방을 할 것 같은데 그 내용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생방을 아마 그래서 좀 씀에서 아마 할 것 같아요. 유튜브 씀 채널에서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은데요.